오늘 저는 단순한 이야기를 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제 마음을 열고 제 인생에 깊이 남은 어떤 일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이것은 실화입니다. 상상도 못한 일이 나에게 일어날 수 있다는 것, 그건 실제로 겪기 전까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그런 일이 닥치면 우리는 변합니다. 신뢰하는 방식이, 눈을 바라보는 방식이, 마음을 여는 방식이 변합니다. 심지어 사랑하는 방식조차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때로는 새로운 시작처럼 보이는 일이 인생에서 가장 아픈 상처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날은 평범한 5월의 하루였습니다. 가느다란 이슬비가 하늘을 덮고 도시는 조용했으며 저는 62살의 여성, 모퉁이에 있는 작은 카페에 앉아 따뜻한 커피를 두 손에 쥐고 가슴엔 약간의 쓸쓸함을 안고 있었습니다. 제 이름은 김혜자입니다. 거기에 간 건 제 친구 윤숙의 끈질긴 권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몇 주 동안 저에게 새로운 감정을 느껴야 한다고, 누군가를 만나야 한다고, 다시 웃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남자는 달라 혜자야, 그녀는 말했죠. 진짜 신사야. 그리고 저는 믿고 싶었습니다. 남천동의 그 작고 아늑한 카페에서 김이 서린 창문과 갓 볶은 원두 냄새에 둘러싸여 저는 그 만남이 제 인생을 영원히 바꿔놓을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창밖을 보니 한 남자가 우산을 들고 비에 젖은 머리를 매만지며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옷차림은 소박했지만 세련됐고 처음 눈이 마주친 순간 몇 년 만에 느껴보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심장이 빨리 뛰었죠. 불안이 아니라 희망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건호였습니다. 30년 넘게 항공기 정비사로 일했고 지금은 관광객을 위한 작은 보관소 사업을 운영하며 조용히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해외에 사는 딸이 있다고도 했죠. 말투는 차분했고 경청하는 자세였으며 제스처는 부드럽고 눈빛은 평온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말 한마디 한마디를 존중하고 침묵조차도 이해하며 대하는 법을 배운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우리는 그 카페에서 몇 시간이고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그가 집으로 가자고 했을 때 조용한 곳에서 좀 더 편하게 이야기 나누자는 이유였죠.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태도는 신뢰를 주었습니다. 오랜 시간 혼자였고 수년 동안 투명 인간처럼 느껴졌던 제게 그의 관심은 오래전 꺼졌다고 생각했던 무언가를 다시 불지폈습니다. 그래서 따라갔습니다. 그의 아파트는 바다가 보이는 우아한 공간이었습니다. 자기 집이라 했죠. 그는 차를 준비했고 제 미소를 칭찬하며 저를 만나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정한 말들과 부드러운 약속들 사이에서 저는 자신을 내주었습니다. 단지 육체만이 아니라 마음까지.
그리고 그 순간만큼은 주름진 얼굴과 과거의 상처에도 불구하고 누군가 나를 아름답다고 느끼고 사랑해줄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그는 달라져 있었습니다. 눈빛엔 조급함이, 행동엔 냉기가 감돌았습니다. 그는 급히 나가야 한다며 일에 긴급한 일이 생겼다고 말하고 떠났습니다. 작별의 키스도 다시 보자는 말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찾아온 건 공허함이었습니다. 침묵이었고 부재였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몇 시간, 며칠 동안. 전화를 걸어봤고 메시지도 보냈습니다. 전화는 꺼져 있었고 메시지는 읽히지 않았습니다. 제 머릿속엔 질문들이 메아리쳤습니다. 내가 뭔가 잘못한 걸까? 내가 착각한 걸까? 그냥 또 한 사람에 불과했던 걸까? 그 후에 찾아온 고통은 제가 지금껏 겪은 어떤 아픔보다도 더 컸습니다. 건호의 부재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제게서 빼앗아간 것은 제가 오랜 시간에 걸쳐 겨우 다시 쌓아 올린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신뢰, 다시 믿고 싶은 마음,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그 도망 속에서 그는 단순한 무관심보다 더 아픈 것을 남겼습니다. 그것은 의심이었습니다. 내가 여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인지에 대한 의심. 그렇게 아무런 설명도 작별 인사도 없이 내 마지막 사랑이 되어줄 것 같았던 한 남자는 내 인생에서 가장 깊은 실망으로 남았습니다. 그날 아침 건호가 제 아파트를 등지고 나간 그 차가운 날 이후 저는 며칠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소리보다 더 무거운 침묵이 있잖아요. 마치 제 주변 모든 것이 얼어붙은 것 같았습니다. 제 작은 아파트에서 들리던 소리들, 벽에 걸린 시계 소리, 베란다에 찾아오던 새들의 지저귀임, 멀리서 들려오던 차량 소음조차 제 슬픔을 애도하듯 멈춰버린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며칠 동안 저는 모든 것이 제 착각은 아니었는지 수없이 자문했습니다. 존재하지도 않았던 사랑을 제가 만들어낸 건 아닐까요? 외롭지 않기 위해 그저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내뱉어진 말들에 스스로 속았던 건 아닐까요? 그의 행동 하나하나, 말 한마디 한마디, 눈빛 하나까지 되새기며 어떤 경고라도 있었는지 떠올려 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진짜처럼 보였습니다. 아마 그게 제일 아팠던 거겠죠. 그가 너무 진짜처럼 행동했다는 것. 그를 소개해줬던 제 친구 윤숙도 이 이야기를 듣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도 그에게 전화를 걸어봤지만 제게와 마찬가지로 어떤 응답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전화번호는 해지되어 있었고 우리가 만났던 그 아파트는요, 당이 임대로 빌린 곳이었습니다. 그의 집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무대였습니다. 짧은 연극을 위한 잘 꾸며진 무대였고 저는 그 연극의 유일한 관객이었을 뿐입니다.
그가 했던 말들이 하나둘 떠올랐습니다. 그 순간엔 아무렇지 않게 들렸던 말들. 삶은 나에게 뿌리 내리지 말라고 가르쳤어요. 난 약속보단 순간을 좋아해요. 인생을 많이 산 사람의 철학처럼 들렸던 그 말들이 어쩌면 사라질 때를 대비한 미리 꺼내둔 변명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도 그런 걸 나중에 깨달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분노를 느낄 수 없었습니다. 대신 느꼈던 건 부끄러움이었습니다. 제 자신에 대한. 저는 62살이었습니다. 인생에서 참 많은 걸 겪어온 나이였죠. 30년의 결혼 생활 끝에 남편은 다른 삶을 선택했고, 자란 아이들은 저마다의 길을 갔고, 수많은 외로운 밤들을 독서와 음악, 추억으로 채우며 버텨왔습니다. 그런데 하필 이제 와서 더는 상처받을 일 따윈 없을 거라 생각했던 그 순간에 저는 너무 쉽게 믿은 한 소녀처럼 속아 넘어갔습니다. 저는 점점 사람들을 피하게 됐습니다. 이웃 아주머니들이 공원 산책을 가자고 불러도 거절했고, 손녀들이 전화를 걸어와도 만나기 싫어 핑계를 댔습니다. 매주 일요일마다 가던 사찰마저 발길이 끊겼습니다. 그러다 제 건강이 감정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흔들리기 시작했을 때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제 안에 무언가가 치유를 필요로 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건 단순히 깨진 마음만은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혼자 바닷가를 걷다가 한 할머니가 모래 위에 앉아 발을 바닷물에 담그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평온해 보였고 마치 파도와 대화라도 나누는 듯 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서 조금 떨어진 곳에 앉아 조용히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그러다 그녀가 저를 바라보며 미소 짓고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평생 잊지 못할 말이었습니다. 바다는 우리에게 더 이상 필요 없는 걸 가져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우리 안에서 다시 찾아야 할 걸 되돌려줘요. 그 말은 제 마음 깊숙한 곳을 건드렸습니다. 마치 그녀는 저를 전혀 모름에도 제 안의 혼란을 꿰뚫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글을 쓰기로 결심했습니다. 오래된 노트를 꺼내어 하나하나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야기, 그 아픔, 그 부끄러움, 그리고 점점 피어오르던 분노. 마치 제 가슴 속 어두운 구석구석을 청소하듯 써내려갔습니다. 그러면서 알게 됐습니다. 모든 상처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전히 여기에 있다는 걸, 여전히 숨쉬고 여전히 느끼고 여전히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걸. 저는 다시 사찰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주말이면 손녀들을 위해 요리를 했고 매일 아침 이웃들과 함께 산책을 했습니다. 그리고 걸음마다, 대화마다, 조용한 기도 하나하나마다 제 심장은 조금씩 더 힘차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그 일을 잊어서가 아니라 그 모든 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전히 살아있고 웃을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선은 제 자신을. 그리고 바로 그 재건의 과정 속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모르는 번호로 제 휴대폰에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보낸 사람은 지원이라는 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들려준 이야기는 이 모든 이야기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게 될 것이었습니다. 지원의 메시지는 마치 운명이 속삭이는 듯 제 휴대폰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우린 서로 모르지만 건우에 대해 꼭 드릴 말씀이 있어요. 제발 만나주세요. 몇 달 동안 애써 떠올리지 않으려 했던 그 이름이 다시금 고통과 수치심으로 잠가두었던 문을 열려 하고 있었습니다. 깊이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처음 든 생각은 거절이었습니다. 그 모든 기억을 다시 꺼내는 건 너무 아팠으니까요. 하지만 그 메시지엔 뭔가 있었습니다. 진심이 느껴졌고 어쩌면 도움을 청하는 절박함도 담겨 있었는지 모릅니다. 다음날 아침 본능이 말리는 걸 뿌리치고 우리는 약속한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지원은 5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성이었습니다. 머리는 단정하게 틀어 올렸고 눈빛은 지쳐 있었지만 단단했습니다. 그녀는 저를 보자마자 자리에서 일어나 조심스럽게 허리를 숙였습니다. 그 존중의 몸짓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우리는 마주 앉았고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떨리는 목소리로 그녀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마지막이었어요. 처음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가방에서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건호였습니다. 더 젊고 마르고 하지만 여전히 사람을 홀리는 눈빛이었죠. 그의 옆엔 8살쯤 되어 보이는 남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제 아들이에요. 그리고 이 남자, 저에게도 세상을 약속했던 사람이에요. 그러고는 사라졌죠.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제 이야기가 또 다른 얼굴과 아픔을 가진 사람에게 반복되고 있는 걸 보는 느낌이었습니다. 지원은 2해 전 건호를 만났다고 했습니다. 그 남자는 삶이 힘들다며 자신을 믿어줄 사람을 원한다고 했고 새로운 인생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하룻밤을 함께 보낸 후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마치 유령처럼. 그리고 그녀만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몇 달에 걸쳐 지원은 다른 여성들의 이야기를 수집했습니다. 그녀들과 저, 우리와 같은 성숙한 여성들, 외로움에 조금은 지친 감성적인 여성들, 각자 다른 얼굴, 다른 사연이지만 놀랍도록 닮은 이야기. 강렬했던 만남, 사랑의 약속, 그리고 실종. 그는 이름도 주소도 전화번호도 계속 바꾸었습니다. 치밀했습니다.
그는 감정을 조종하는 마술사 같았습니다. 속이 뒤틀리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단지 저 때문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반복되는 하나의 이야기 속 일부였다는 사실을 깨닫는 건 충격이었습니다. 그건 마음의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계획이었고 하나의 게임이었습니다. 그 남자는 다시 사랑받고 싶었던 여성들의 연약함을 먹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돈을 훔친 게 아니에요. 사람의 믿음을 훔쳤죠. 지원이 눈물을 머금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건 사실이었습니다. 그는 제 통장을 가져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 희망을 가져갔습니다. 제 신뢰를, 그리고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무언가를 믿을 수 있다는 그 감각을 앗아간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지원에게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그녀의 아픔이 아니라 그녀의 강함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일이 왜 일어났는지 이해하려는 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침묵 속에 갇혀있던 여성들의 목소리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지원 모임을 만들었고 다른 피해자들을 찾아냈으며 온라인상에서 정보를 공유하고 여성들에게 경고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를 그 모임에 초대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제 영혼이 현실에 씻겨 나가면서도 새로운 생명을 들이마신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처음으로 제가 짊어졌던 이 아픔이 결코 제 것만이 아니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 모두의 이야기를 하나로 모은다면 이 상처를 더 큰 무언가로 바꿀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보호가 되고 치유가 되고 용기가 될 수 있다고. 그날 밤 저는 생각을 적던 노트를 다시 펼쳐 새 페이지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어리석지 않았다. 나는 관대했고 인간이었다. 그리고 오랜만에 눈물 없이 잠들 수 있었습니다. 가슴이 조금은 가벼워진 채로. 하지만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또 다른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사람이 건호의 진짜 이름과 그가 지금 어디 있는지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여기서 모든 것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메시지는 비 오는 아침 창밖을 보며 커피를 마시던 중에 도착했습니다. 모르는 번호였고 메시지엔 단 한 줄만 적혀 있었습니다. 당신을 상처 입힌 그 남자의 진실을 알고 싶다면 해질 무렵 부석사로 오세요. 이제 막 평화를 찾기 시작한 제 심장은 다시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함정일 수도 있었고 또 하나의 환상, 또 다른 거짓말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안에 어딘가 어쩌면 살아남은 여인의 그 일부분은 말하고 있었습니다. 가야 한다고. 저는 기차를 탔습니다. 마치 과거와의 마지막 만남을 향해 가는 사람처럼. 경상도의 산속 깊은 곳에 자리한 부석사로 향하는 길은 상징적이었습니다.
안개와 추위, 불안을 뚫고 한 걸음 한 걸음 오르는 여정. 부석사는 고요했습니다. 수백 년 된 지붕과 나무들, 그리고 소리를 삼키는 듯한 정적. 마치 절규 직전의 심장처럼 침묵 속에서 숨죽인 그곳에서 이야기는 또 다른 얼굴을 드러내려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도착했을 때 한 여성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소박한 옷차림에 모자로 머리를 가리고 있었고 마치 오래전부터 저를 알고 있었던 사람처럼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자신을 소개했을 때 저는 곧바로 알아챘습니다. 그녀 역시 건호, 아니 진짜 이름을 가진 그 남자의 또 다른 피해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단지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기 위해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그와 함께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몇 달 동안이나. 그리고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 본명은 진승환이에요. 지금 도피 중이에요. 감정적 학대와 신분 위조 혐의로 신고된 상태고요. 우리가 확인한 피해자만 최소 8명이에요. 어쩌면 더 있을 수도 있요. 그리고 지금은 속초 근처의 한 작은 마을에서 절에서 자원봉사자인 척 숨어 지내고 있어요. 그녀의 말투는 단호했지만 그 눈빛엔 우리가 공유하고 있는 깊은 상처가 담겨 있었습니다. 피가 차갑게 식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제 마지막 사랑이 되어줄 거라고 했던 그 남자는 여전히 상처를 흩뿌리고 있었습니다. 마치 바람에 말라버린 꽃잎을 날리듯 아무렇지도 않게 그 순간 돌아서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든 걸 잊고 떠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곧 지원이 떠올랐고 다른 여성들이 떠올랐고 그리고 욕실 바닥에서 홀로 울고 있던 제 자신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더 이상 무력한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진실의 증인이었습니다. 지원과 그녀가 만든 지원 모임의 도움으로 우리는 한 변호사와 접촉하게 되었습니다. 조사를 통해 그가 여러 개의 가짜 이름으로 전화 회선을 등록했고 당이 계약직으로 일하면서 신원을 숨겨왔다는 것도 밝혀졌습니다. 법은 빠르지 않았지만 대응은 가능했습니다. 우리는 물러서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사이 저는 자원해서 그가 있는 장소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를 마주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를 제 눈으로 직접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사랑도 외로움도 꿈도 아닌 눈으로 온전한 여자로서, 피해자가 아닌 사람으로서 속초로 가는 여정은 마치 저만의 내면 붕괴를 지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산속 고요한 절, 어린 스님들이 수행을 배우는 그곳에 도착했을 때 그는 거기 있었습니다. 정원을 돌보고 있었고 또 다른 이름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머리는 더 휘어졌고 몸짓은 더 겸손해 보였지만 여전히 사람을 끌어당기는 그 눈빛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처음엔 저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저 저를 둘러보는 방문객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예상하지 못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연민. 저 자신에 대한 연민이 아니라 그에 대한 연민이었습니다. 저는 울었습니다. 많이 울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성장했습니다. 아픔 속에서 자매들을 만났고 함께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는 여전히 도망치고 있었습니다. 반복하고 조종하고 그는 자신이 만들어낸 거짓의 굴레에 갇힌 채 언젠가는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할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를 만나지 않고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결정이었습니다. 그 후 몇 주는 숨가쁘게 지나갔습니다. 공식적인 고소가 이루어졌고 다른 피해자들의 지지도 있었습니다. 경찰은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다시 사라졌습니다. 늘 그랬듯이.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제 기억 속 이름 없는 남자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그는 이름이 밝혀졌고 드러났으며 책임을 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요, 다시 저 자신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이후 정기적으로 지원 모임에 참여하게 되었고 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놀라운 여성들을 만났습니다. 어떤 이는 돈을, 어떤 이는 시간과 자존감, 건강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다시 일어서려 하고 있었고 우리는 함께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그 해 겨울 저는 한 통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손글씨로 적힌 편지였습니다. 지원이 보낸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포기하지 않은 저에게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대화를 통해 그녀는 처음으로 아들에게 진실을 이야기할 용기를 얻었고 처음으로 자유로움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 지지가 그녀에게 수치심을 힘으로 바꾸는 데 큰 역할을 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편지를 읽으며 울었습니다. 슬퍼서가 아니라 감사해서. 때때로 가장 아픈 추락이 우리를 더 높이 날게 해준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단지 다시 일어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기도 했습니다. 그 해 봄 여의도 공원 근처를 혼자 거닐다가 벚꽃이 바람에 흩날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랜만에 처음으로 마음 깊은 곳에서 평온함을 느꼈습니다. 불안도 의심도 없었습니다. 그저 한 폭풍을 지나 살아남은 사람만이 알 수 있는 조용한 고요함뿐이었습니다. 그에 대한 소식은 더 이상 들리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그가 해외로 도망쳤다고 했고 또 누군가는 외진 마을 어딘가에서 은둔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모든 것을 알 필요도 없었습니다. 저와 그의 이야기는 그가 사라지기 훨씬 전에 끝났습니다. 그 이야기는 제가 제 자신에게 돌아가기로 결정한 그날 끝났습니다. 텅 빈 약속에서 답을 구하는 걸 멈추고 제 마음속에서 답을 찾기 시작했을 때 말입니다. 한때 저를 부서뜨렸던 그 배신은 이제 단지 하나의 흉터일 뿐입니다.
흉터는 사라지지 않지만 더 이상 아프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 있는 강함을, 우리가 반드시 배워야 할 경계를, 그리고 모든 것이 무너진 것처럼 보일 때조차 다시 시작할 용기를 일깨워주는 증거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딸과도 가까워졌습니다. 이혼 이후 거의 대화조차 없었던 아이였죠. 그러던 어느 날 딸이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전엔 사람들이랑 너무 쉽게 믿는 엄마가 약하다고 생각했어. 근데 지금은 존경스러워. 그런 일을 겪고도 여전히 좋은 사람인 엄마를 보면서 알게 됐어. 엄마는 약한 게 아니라 강한 사람이었어. 그 말은 제 마음을 기도처럼 깊이 관통했습니다. 맞아요. 저는 울었습니다. 무너졌고 스스로를 낮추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겪은 후 더 진실한 모습으로 다시 일어섰습니다. 지금의 저는 제가 무시했던 신호들을 다른 여성들이 알아차릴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했다는 이유로 스스로를 탓하지 않도록 돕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것은 결코 잘못이 아닙니다. 잘못은 누군가가 그 사랑을 이용해 상처를 주는 것. 그리고 이제 저는 압니다. 그건 절대 제 잘못이 아니었다는 걸. 저는 여전히 62세의 나이에 사랑을 믿었던 그 여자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가장 중요한 사랑은 자신에게 주는 사랑이라는 걸 배운 여자이기도 합니다. 더는 편지나 메시지, 촛불 아래에서 약속되는 해피엔딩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제 이야기를 제가 씁니다. 그리고 그 끝맺음은 가끔 따뜻한 커피 한 잔, 마당에 핀 작은 꽃 한 송이 혹은 오랜 친구의 포근한 포옹으로 시작됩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로 내가 그녀였다면 이라고 시작해 당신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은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아직 떠나지 마세요. 채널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곧 이어지는 다음 영상은 이보다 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썸네일을 클릭하고 우리와 함께 계속 이야기 속으로 걸어가요, 걸어가요.